안녕하세요, 잡학다식입니다. 오늘은 어떤 캐릭터 갖고 왔냐면요, 과거에는 굉장히 고인물들에겐 정말 꿀을 빨았었던, 과거엔 얘 갖다가 그걸까지 돌았었던, 정말 한창 로키의 위치를 추격하다가 완전 떡락해버려서 기억까지 삭제돼버린 에이전트 십삼을 가지고 왔습니다. 아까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에이전트 십삼은 과거에 로키 퓨처 파이트 시절 때 그걸까지 돌고 월드보스를 좀 더 쉽게 잡고 안정성까지 손컨으로 잡을 수 있었던 그런 캐릭터인데요. 그래서 오늘은 에이전트 십삼, 과거의 산물 에이전트 십삼 리뷰를 해볼까 합니다. 자, 이게 제 에이전트 십삼 이 티어 스펙이에요. 일단 방어무시 스킬 쿨감 겨우 맞춰줬고, 물리공격력 만, 아씨, 이게 사람의 딜링인가? 일단은 요 정도고, 영웅 장비는 이십 강 풀강에 우르는 방어 무시가 조금 모자라서 우르를 좀 맞춰줬습니다. 거기에 스킬 전부 다 풀강, 이소 세트 분노 헐크의 힘 세트 효과 오 단계 적용 중이고요. 거기에 특수 장비는 굴러다니는 무적 오 초를 줬습니다. 일명 불로무. 불로무를 주긴 했는데 솔직히 이 캐릭터는 과거에도 그걸 또 떴었던, 그래도 나름 안정성이 기반된 손컨 캐릭터였다는 점 다시 한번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거기에 유니폼은 희귀입니다. 자, 일단 리더 스킬 살펴보면 요원 십삼, 모든 팀원 영웅 스킬 쿨 타임 이십사 퍼센트 감소. 이렇게 보여도 그래도 나름 초반부, 초보분들에게 모자란 스킬 쿨감 리더를 갖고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거기에 패시브 스킬 위기 극복, 자기 자신 치명 타율 플러스 삼 퍼센트 상승. 삼십 퍼센트도 아니고 삼 퍼센트 어디다 쓰라는 거야? 자, 이 티어 패시브 스킬 조준, 자기 자신 스킬 피해량 이십팔 퍼센트 상승, 추가 피해량 이십 퍼센트 상승. 그나마 딜뻥은 내주는데 솔직히 별로 티도 안 납니다. 왜 만든 거야 이런 거. 자, 그럼 에이전트 십삼 스킬 미리 보기 통해서 어떤 스킬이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자, 일단 에이전트 십삼 스킬 한번 알아보고 합시다. 일 번 스킬, 어, 여전히 처맞는 스킬. 자, 다음 이 번 스킬. 오, 그래, 공중에 있을 때는, 공중에 있을 때는 논타겟이라는 점. 정말 과거 캐릭터들은 다 그래요. 공중에 있을 때는 다 논타겟이더라고. 처맞다가. 좀 어이가 없긴 하지만. 자, 다음 삼 번 스킬. 어, 여전히 처맞는 모습. 뭐 버프 이런 것도 없어. 대단해. 자, 다음 사 번 스킬. 오, 피해 무효화. 근데 피해 무효화가 이 초야? 아, 뭐 이렇게 짧어? 아, 피해 면역이 이 초밖에 없다라는 건 좀 충격적이죠? 자, 다음 오 번 스킬. 어, 이건 논타겟 잠깐 있다가, 어, 잠깐 논타겟 썼다가 또 점프할 때는 논타겟, 풀렸다가 또 논타겟. 좀 어이가 없습니다. 그리고 버프 따위 하나도 없어요. 어, 정말 과거의 산물. 자, 그렇다면 한번 스킬 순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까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얘 갖다가 그거를 끼고 그나마 안정성을 챙긴 캐릭터라고 얘기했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사 번 요 피해 무효화 이 초 요거 갖다가 버티는 건데, 에이, 피해 무효화 이 초 갖다가 어떻게 버텨요 라고 하시는 분들 있는데, 이게 손컨 캐릭터라고 하는 이유가 사 번하고 요 누를 때 캔슬 하면은 사 번이 쿨이 안 돕니다. 그래서 굉장히 가까이 붙은 상태에서 사 캔 삼, 사 캔 오, 이런 식으로 연계를 해주는 거예요. 이렇게 사캔 삼, 사캔 오 이런 식으로 사 번을 바로 캔슬해서 계속적으로 피해 면역을 때릴 수 있는 그런 캐릭터이기 때문에 안정성과 손컷이 필요하다고 말씀드린 겁니다. 근데 요새 이거 쓰면 되나 이거? 요새 그냥 하다 관통 맞고 죽는 거 아니야? 자, 그렇다면 저희들의 전투력 측정기 차원 임무 십 단계에서 에이전트 십삼 자동사냥 에이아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갑자기 왜 에이전트 십삼 리뷰를 해요 하고 하시는 분들 계신데 굉장히 댓글에 굉장히 많은 댓글들이 많이 달렸어요. 솔직히 아, 형 똥캐 리뷰하는 거 보고 싶어. 그러면 어떤 거를 똥캐를 할까라고 물어봤을 때 에이전트 십삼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니네가 악마지 씨 사람이냐? 그런데도 불구하고 에이전트 십삼 그래도 과거에는 굉장히 괜찮았던 캐릭터고 초반에는 쓸 수 있는 캐릭터이기 때문에 한번 리뷰를 해보는데, 과거에는 정말 얘 갖다가 로키 퓨처파이트 시절 때는 로키의 뒤를 바짝 쫓아가는 정말 치트키였거든요. 거의 삼대장이었죠. 로키, 아이언피스트, 에이전트 십삼. 정말 믿기지 않겠지만 사실입니다. 과거에 이거 갖다 그걸도 돌았어요. 그러니만큼 굉장히 좋았던 성능의 캐릭터긴 한데 지금 뭐 아무도 안 쓰죠. 그러다 보니까 이번 캐릭터 리뷰 때는 조금 더 과거를 회상하면서 하고 싶었어요. 근데 정말 뭔가 벌써부터 올드한 감성, 정말 어디서 쉰내가 나는 그런 느낌이 들긴 해요. 솔직히 에이전트 십삼 같은 경우에 엠씨유에서 잠깐 나왔지만 그 다음부터 뭐 없었거든요. 그래서 더더욱 업데이트의 빠를 못 받는 그런 캐릭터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아니 쟤네들은 막 광선 레이저 쏘는데 얘는 막 어 총 쏘고 막 맨주먹 싸우고 너무 올드 감성이야. 아, 언제 끝나? 하루 종일 잡겠어. 샌드맨 얼마 만에 잡을지, 굉장히 오랜 시간을 걸쳐서 여기까지 왔는데 과연 얼마나 걸릴지. 근데 잡을 수는 있을까? 그래도 무적을 껴줬으니까 잡을 수 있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은 합니다만, 샌드맨이 그리고 굉장히 오래 잡히는 좀 자동사냥에서 굉장히 좀 시간이 질질 끄는 그런 보스긴 해요. 어우 뭐 둘이서 거의 뭐 자광두천을 찍고 있는데, 어 관통기, 어어어, 오야 죽을 뻔했어. 무적 아니었으면 백 퍼센트 죽었을 거야 얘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번 야 반피라도 깎아봐 한번. 아 진짜 올드한 그런 느낌이라 조금 아쉬운데, 얘한테도 이제 새로운 유니폼 나왔으면 좋겠는데 얘가 뭐 잘 싸웠다. 졌지만 잘 싸웠어. 졌잘싸. 그럼에도 불구하고 솔직히 이 캐릭터가 좀 너무 올드한 캐릭터고 너무 업데이트해서 너무 뒤처지. 헐클링? 역시 뭔가 다르죠. 우리 헐클링은 저렇게 잘 잡는데 왜 에이전트 십삼은 그럴까? 한마디로 헐클링보다 에이전트 십삼이 좀 더 낫다라는. 자, 한번 에이전트 십삼으로 타임라인 배틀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에이전트 십삼이 그렇게 잘 싸울 거란 생각은 하지 않아요. 하지만 무적 들고 얼마나 효율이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죠. 상대는 아포칼립스 삼 티어. 과연 얼마나 버틸 수 있을지. 일단 바로 시작하자마자 무적 터졌고 버텨주면서 피해 면역. 아, 끝. 기스도 안 갔어. 기스도.
정말 뭔가 아쉽죠. 뭔가 바로바로 싸워주는 그런 모습이었으면 좋겠고, 뭐 많은 걸 바란 건 아니었지만 기스도 못 낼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습니다. 뭔가 아쉬우니까 한 번 더 해보죠. 상대는 진그레이 삼 티어. 과연 얼마나 버티... 야, 그래도 기스 냈어! 좋아! 잘할 수 있어! 좋아! 버텨주면! 어, 아쉽고요. 일단은 진그레이에게 기스를 낼 수 있다는 점에서 정말 칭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정말 이 버르지 같은 놈이 진그레이에게 살짝 기스는 내는 모습은 보여주네요. 무적 없었으면 기스도 못 냈지. 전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 에이전트 십삼은 지금은 그냥 창고 뒤에 박아놓으시길 바랍니다. 절대 키우지 마시기 바랍니다. 야, 피통 차이 봐. 칠만이 피냐? 자, 한번 에이전트 십삼으로 마스터 몰드 조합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et it. 자, 한번 가보도록 하죠. 벌써부터 채팅에서 저를 비난하는 사람이 생겼습니다. 하지만 우리 에이전트 십삼 할 수 있습니다. 과거의 영광 이겨내 보겠습니다. 우리 에이전트 십삼이 과거에는 각해였다고. 과연 어떨지. 아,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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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아, 죽어요. 아직 할 수 있다라는 걸 보여줘. 에이전트 십삼. 너의 캔슬 캔슬기로 한번 보여줘. 너도 아직 할 수 있다. 아직 현역에 낄 수 있다. 좋아요. Cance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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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캔, 사 캔 삼, 사 캔 오, 사 캔 이. 좋아요. 야, 근데 일 퍼센트에서 밀려나면 안 돼. 일 퍼센트는 너의 자존심이야. 밀려나지 마. 밀려나지 마. 끝까지 딜해. 끝까지 딜해. 야, 물러서지 마. 넌 할 수 있어. 팀 조합 자체가 쉴드 야유회급 상사들 모시고 아, 마지막을 멋있게 팀 킬 당해버리는 그런 모습인데, 어디까지나 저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에이전트 십삼은 그냥 과거에 묻어두시기 바랍니다. 절대 꺼내보지 마세요. 스킬 쿨 타임 모자르지 않으면. 자, 한번 프록시마 미드나이트 ultimate 삼십 단계 에이전트 십삼으로 조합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et it. 과연 이게 가능할까 싶지만 거대보스 레이드에서 너무 충격 먹었거든요. 하지만 캔슬 캔슬의 위력을 보여주마. 맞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마. 옛날에 이렇게 해서 월보 잡고 그걸 잡고 그랬는데 사 번 캔슬이 실패했어요. 이럴 때는 어? 기도를 안 죽게 기도. 좋아요. 잘 넘어갔고, 일단 딜적으로 봤을 때는 지금 일 분 가까이 때렸거든요. 한 칸이 안 깎여. 세상에. 삼십 단계라 하면 이 정도 스트라이커를 데리고 왔으면 깼어야 됩니다. 솔직히 깼어야 맞는 거예요. 그냥 딜이 막 미친듯이 들어갔어야지 정상입니다. 하지만 우리 에이전트 십삼 그딴 거 없죠? 반각이고 뭐고 아무것도 없어요. 이 캐릭터 같은 경우에 너무나도 개수도 적고 뭐 이렇게 한방 그런 것도 없고 버프도 없고 반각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 정말 아, 솔직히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제는 에이전트 십삼을 쓸 데가 없는, 정말 섀도우랜드에서 저층 아니면 쓸모도 없고 섀도우랜드에서 쓸 수 있을지 없을지도 모르는 그런 캐릭터라는 생각이 굉장히 많이 들어요. 그러다 보니까 스킬을 한번 확인하게 되는데 스킬 자체도 정말 개수가 개판입니다. 요거 위협사격만 백이 넘고요. 나머지 뭐 이십에 뭐 오십에 거기다 물리 기반 뭐 물리 데미지, 물리 기반 에너지 데미지, 정말 스킬 자체가 너무나도 올드하고요. 이게 뭐 이 tier인지 일 tier인지 차이도 없어요, 솔직히. 그러다 보니까 빠른 개선이 필요하지 않나. 피브이이 기반의 일단 모든 마블 퓨처 파이트 게임 자체는 피브이이를 기반을 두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피브이이를 하면서 피브이피도 하고 뭐 여러 가지를 할 텐데 그게 아니다 보니까 이 캐릭터가 피브이이에서 활용도가 거의 제로에 가깝기 때문에 이런 캐릭터들은 뭐 코믹스 업데이트라든지 아니면 드라마 업데이트라든지 뭐 어떻게든 어거지로 끼워 맞춰서 에이전트 오브 실드 드라마 이벤트 뭐 이렇게 해서 테마를 한번 주고 같이 살짝 껴서 이게 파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얜 진짜 어디에도 이제 쓸모가 없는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에이전트 십삼 리뷰를 해봤는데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너무나도 과거의 산물의 캐릭터고 지금으로서는 정말 어디에도 쓸모없는 그런 모습이라서 조금 많이 안타깝습니다. 이런 캐릭터가 버려진다라는 거 조금 아쉬운 부분이에요. 적어도 섀도우랜드 삼십 층 이상을 갈 수 있고 삼십오 층 이후에 좀 어느 정도 활용도가 있는 그런 캐릭터로 만들어줘야 될 것 같은데, 나름 딜특장도 안 좋지만은 그래도 어느 정도 세팅을 해줬고, 거기에다가 스킬 쿨감 방무까지도 맞춰줬고, 거기가 딜특장은 아니지만 이소 세트를 오 단계까지 맞춰줬으면 그래도 어느 정도는 싸울 수 있어야 되는데 얘는 아예 딜링기 자체가 없는 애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차라리 필 콜슨보다 더 약한 그런 모습을 보여주기 때문에 솔직히 이런 캐릭터도 빠르게 개선해야 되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이 드네요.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JapHakDaSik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마무리. 과거에는 진짜 얘 갖다가 연습 많이 했는데.